샬롬, 반갑습니다. 윤정훈입니다. 어, 이 시간에는 마태복음 십육 장 일 절로 십이 절까지의 말씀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 일 절입니다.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와서 예수를 시험하여 하늘로서 오는 표적 보이기를 청하니. 그러니까 이들은 예수님이 메시아 되심을 이제 그 증명하여 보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미 예수님은 메시아가 아니다 마침표를 찍었기 때문에 이제 그를 시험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서든지 예, 이제 그 시험해서 예수님이 메시아가 아닌 것을 조그만 흠이라도 찾아서 어, 그렇게 비판하려고 하는 의도를 가지고 있었던 것이죠. 이 절입니다. 어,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희가 저녁에 하늘이 붉으면 날이 좋겠다 하고 아침에 하늘이 붉고 흐리면 오늘은 낮이 궂겠다 하나니 너희가 천기는 분별할 줄 알면서 시대의 표적은 분별할 수 없느냐라는 것이죠. 이 시대의 표적이 무엇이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많은 기적과 이적을 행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도 구약에 예언된 대로 연약한 이들을 그냥 두지 아니하시고 이렇게 살리시고 구하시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도 예수님의 메시아 되심을 분별할 수가 없더냐라는 질문인 것이지요. 사 절입니다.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여줄 표적이 없느니라 하시고 저희를 떠나가시다. 그렇죠? 요나의 표적이 무엇입니까? 삼 일 만에 죽었, 죽었다가 부활하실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게 예수님의 메시아 되심의 증거입니다. 표적입니다. 즉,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것도 기적과 이적과 병고침과 어, 각종 그런 기적을 보여줌으로 예수님의 메시아 되심을 증명하는 것이 결단코 아닙니다. 오직 예수님의 하나님의 되심은 삼 일 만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십자가를 지시고 이제는 성령으로 이 땅에 오셔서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심이 예수님의 하나님 되심의 증거요 표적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믿고 있습니까? 아직도 기적과 이적을 통하여서 이제 우리가 예수님의 메시아 되심을 믿고 있습니까? 아니면 이 요나의 표적으로 보여주신 것처럼 오직 예수님의 하나님 되심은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하심이 예수님의 메시아 되심을 믿고 있습니까?
우리는 이것을 분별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오 절입니다. 제자들이 건너편으로 갈새 떡 가져가기를 잊었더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신대. 그렇죠? 이 누룩은 무엇입니까? 결국은 이 누룩을 통하여서 이제 쌀을 어, 썩게 하고 이제, 이제 음식으로 만드는 그런 것들을 어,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즉, 이 누룩은 이제 결국 무엇입니까? 결국은 이 누룩은 변하게 하고 썩게 한다라는 것이죠. 즉, 사람의 것들은 결국에는 썩게 하고 변하게 하고 육적인 것이고 일차적인 본능적인 것이죠. 그럼 반대로 하나님의 것들은 무엇이겠습니까? 영적인 것이고 영원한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고자 하는 선물은 현실의 것들을 채워주시는 축복이 결단코 그런 것들이 아니라 우리들의 생명을 살리는 것이죠. 우리들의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것이다 라는 것이죠. 칠 절입니다. 제자들이 서로 의논하여 가로되 우리가 떡을 가져오지 아니하였도다 하거늘, 즉 이 예수님의 그 가르침들을 아직도 제자들은 이해하지 못하고 무엇으로 이해하고 있습니까? 문자적으로 이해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제자들은 예수님이 누구이신지를 정확하게 알지 못했다라는 것이죠. 팔 절입니다. 예수께서 아시고 가라사대 믿음이 적은 자들아 어찌 떡이 없으므로 서로 의논하느냐라는 것이, 믿음이 적다라는 것들이 이제 의미를 알겠습니까? 믿음이 적다라는 것은 예수님이 어떤 예수님인지를 모른다라는 것이죠. 즉, 이 유대인들이 기대하는 현실 구원자, 현실 통치자 메시아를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즉 육적인 누룩을 구하는 그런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가르치는 그 누룩의 가르침이 아니라 하나님이 가르치고자 한 하나님의 메시아 되심은 오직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성령으로 함께 하심이 믿음이 적고 많, 많음의 기준이 된다라는 것이죠. 구 절입니다. 너희가 아직도 깨닫지 못하냐. 떡 다섯 개로 오천 명을 먹이고 주운 것이 몇 바구니며 떡 일곱 개로 사천 명을 먹이고 주운 것이며 어, 주운 것이 몇 광주리던 것을 기억하지 못하느냐.
어찌 내 말한 것이 떡에 관함이 아닌 줄을 깨닫지 못하느냐. 그렇죠? 여러분, 이 예수님의 가르치는 것은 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누룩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죠. 떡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죠. 예수님께서 그런 오병이어와 칠병이어를 기적을 행하신 이유는 떡으로 이 백성들을 배를 채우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가르쳐 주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의 영적인 그런 부족함을 채워주실 메시아, 우리들의 죄를 영혼의 죽은 것을 살려주실 메시아, 우리들의 죽은 영혼을 살려주실 생명의 떡에 대한 것들을 가르쳐주고자 하신 의도를 가르쳐주고자 하는 것이다 라는 것이죠. 오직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그렇죠. 십이 절입니다. 그제야 제자들이 떡의 누룩이 아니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교훈을 삼가라고 말씀하신 줄을 어, 깨달으니라 라는 것이죠. 이 결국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교훈과 가르침이 무엇입니까? 육적인 것들을 채워주신 메시아를 가르침으로 말미암아서 오히려 그 가르침이 예수님께로 나오게 하는 것들을 방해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것을 거스리고 있다라는 것이죠. 더욱더 지옥 자식이 되게 만든다라는 것이죠. 무엇을 가르치면서요? 하나님의 말씀인 율법을 가르치면서요. 예수님 오시기 전에는 이 율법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나아가는 죄사함을 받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었습니다. 유일한 죄를 사할 수 있는 유일한 법칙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미 예수님으로 오심으로 말미암아서 이미 율법은 완성되었는데도 말미암, 완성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잘못된 것을 가르치고 있는 것이죠. 그것도 어떤 잘못된 것입니까? 예수님이 어떤 메시아라는 것이죠. 현실의 것들을 채워주시는 그런 기적과 이적을 행하시는 메시아를 잘못 가르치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 잘못된 가르침이 제자들도 예수님의 말씀을 깨닫지 못하게 만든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이런 잘못된 가르침을 우리는 주의해야 할 것입니다. 지금도 동일하게 교회에서 무엇을 가르칩니까? 영육간의 축복을 가르치고 있는 것이죠. 그렇죠? 예수님께서 어, 우리들의 죄를 사하여 주신 것은 어, 당연한 거고 현실의 것도 축복을 주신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말미암아서 사람으로 하여금 예수님께 더 다가가지 못하게 하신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땅에 살아가면서 얼마나 많은 핍박과 고난과 어려움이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 예수님의 제자들을 통해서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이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르면서 예수님을 믿으면서 당하게 된 현실적인 것들이 무엇이었습니까? 현실적인 축복들이 무엇이었습니까? 오히려 더 감옥에 갇히게 되고, 오히려 사십에 하나 감한 매를 맞게 되고, 오히려 십자가에 거꾸로 못 박혀 죽게 되고, 출애를 당하고, 그렇게 수많은 핍박과 어려움과 배고픔과 강도당함과 그 많은 고난과 어려움을 겪었다라는 것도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즉 원수가 밤에 와서 뿌려놓은 가라지와 같은 그 잘못된 것들을 가르쳐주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것에 대해서 철저하게 경계해야 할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님께로 나아가는 것들을 방해하는 걸림돌과 같다라는 것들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축복하여 주시고자 하는 것들은 현실의 떡이 아닙니다. 현실의 누룩, 변화해져서 썩어질 것들이 아닙니다. 그것은 철저하게 인간적인 것입니다. 하나님적인 것이고 영적인 것들은 변치 않는 하나님만이 줄 수 있는 선물입니다. 이것이 무엇입니까? 생명의 떡인 것입니다. 이것이 무엇입니까? 죄사함의 은혜인 것이죠. 그렇죠? 이것을 분명히 분별해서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죄사함의 그 권세를, 죄사함의 축복을, 그 생명의 떡을 받아 누리시는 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